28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0 이상 무한을 해서 0 이상에서 x가 0 이상에서 fx와 gx가 이렇게 정의될 때 이 조건을 fa가 g4 만족 같은 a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인데요. 자, 일단 선생님이 포인트를 맞추는 거는 한 4등급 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일단 포인트를 맞춰볼게요. 4등급 조금 중하위권으로 해서. 왜냐면 상위권 학생들도 좀 할 수 있는 것도 좀 해줄 거고요. 왜냐면 조금 너무 좀 속성으로 가면 중하위권 학생들은 어떻게 푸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것도 충분히 꼼꼼히 풀어나가면 선생님 미적은 정리를 해가면은 풀어나갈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 우리가 이 조건이 나왔다는 거는 양변 미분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양변 미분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얘를 양변 미분을 f'(x를 갖다 미분해버리면 얘가 바로 그냥 x로 바뀌어버리는 거. 그렇죠? 우리가 fx가 integral 뭐 어떠한 뭐 a에서 뭐 x까지 ft dt다. 그러면은 양변 미분해버리면 f'(x는 fx로 바뀌어버리는 거 포인트 하나. 요거 미분해버리면 적분한 것을 다시 미분하는 거니까 요거 바뀌어버리고, 두 번째 x랑 a 집어넣어버리면 x도 a 집어넣으면 integral a에서 a까지 ft dt가 0이 된다는 사실, a에서 a까지 가버리면. 자, 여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양변 미분해버리면 우변은 1 플러스 fx분의 1 이렇게 돼버리겠죠. 자, 그래서 좌변으로 이항하면 f'(x가 1 플러스 fx 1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여기서 조금 속성으로 가는 방향도 있는데요. 일단은 그걸 갖다 여러분 그 학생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갖고 좀 쉽게 가는 방법보다는 조금 한번 좀 자세하게 가는 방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에 양변 부정적분하는 겁니다. 부정적분에서 부분적분법으로 가는 건데요. 부분적분법에 우리 이런 게 있죠. integral 뭐 dx 뭐 이런 거 좀 생략해서 쓸게요. Fx g'(x). 자, 얘는 fx gx x에 마이너스 integral 뭐 f'(x gx 이렇게 가는 부분적분이 있었죠. 자, 그래서 얘는 적분 형태로 가는 거고요. 적분 형태로 가는 거고요. 얘는 이렇게 그냥 갔다가 여기서 미분 형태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미분 형태가 여기 있기 때문에 얘를 g prime x처럼 얘를 요걸로 생각을 해보자고. 그리고 얘를 이걸로 생각하자 이거야. 자, integral. 자, 얘를 양변 적분해버리면 얘를 먼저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얘를 f prime x 1 플러스 fx는 얘가 x가 될 거고요. 플러스 c가 적분상수 여기서도 뭐 c가 나올 텐데 그냥 하나로 통일한다는 사실을 우리 1은 적분하면 x죠. 부정적분해버리면. 자, 그러면 fx g 1 플러스 fx 에다가 빼기 integral. 자, 요걸로 가는 거예요 지금. 얘를 적분해버리고요. 얘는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얘가 fx가 그대로 가고 1 플러스 fx 요걸 prime 요거 한 것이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적분상수 c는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하나로 통일해버리는 걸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 안에가 fx가 또 있으면 적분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요 안을 f'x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f'x를 갖다가 적분해버리면 fx가 바뀌어버리니까. 자, 여기 뭐 dx는 일단 좀 생략할게요. 이거 뭐 dx 붙이는 것만 있는데 이거 좀 일단 생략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주관식 서술형 아니니까 좀 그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봤을 때 얘를 f'x 형태로 바꿔보자 이거야. 뭐냐면 여기서요. 여기서 1 플러스 fx 역수를 뒤집어 버리면 f'x분의 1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Fx는 f'x분의 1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integral f'x분의 1 빼기 1에다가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상수는 없어지고 얘는 f'x가 됐겠죠. 그렇죠? 얘만 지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자, 분배 법칙 들어가 버릴 거고요. integral 1 f'(x가 될 거고, 자, 요거는 자, 얘는 x에 얘 적분하면 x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겠다. 지금 현재. 그렇죠? 적분상수 c는 아까 다시 한번 또 한번 얘기했는데 그냥 c 하나로 통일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저걸 전개해주면 fx 전개할 1 플러스 fx가 빼기 요거 정리해 준 게 요거니까 x 마이너스 fx가 자, 우변은 x 플러스 c 적분상수 하나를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다는 얘기지. 얘를 양변 적분해 버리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얘를 양변 부정적분해 버리면 이렇게 부분적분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갈 수가 있다 이거야. 자, 그랬을 때 얘가 fx의 2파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fx 플러스 fx는 플러스 2fx. 자, 마이너스 x 우변으로 돌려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2c 이렇게 늘어나는데, 우리 여기에서예요. 여기에서 요 내용에서 위아래 x에다 c 집어넣으면 0이 돼버린단 말이야. 이것을 여기에 적용을 시켜보면 f0은 x는 0 대입해버리면 integral 0에서부터 0까지 1 플러스 ft 1분의 dt면 얘 자체가 얘가 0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f0은 0이 돼버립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x는 0 대입해 봅시다. 대입해보면 f0에 f0은 저걸 이용해서 0이라고 이미 나와 있어요. 플러스 2f0 2 곱하기 0 플러스 c인데, 자, 얘가 0이고 얘가 0이니까 얘가 0이면 얘도 0이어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적분상수 c를 우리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0의 제곱 플러스 2f fx 2fx 2x 우리 적분상수 c를 해결한 요 식이 완성이 됐겠죠. 자, 이걸 왜 했냐면 우리가 지금 현재 gx는 f prime 2분의 x라고 했고요. 문제 조건에서 우리 a 값을 구했는데 fa가 g4와 같답니다. 그러면 g4는 f inverse 2분의 4, 즉 얘 2죠? F inverse라고 하는데 얘를 k라고 놓는다고 한다면 f inverse 2가 k이기 때문에 fk가 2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이러한 k 값을 찾는다 이거야. 자, 그러면 이 식에다가 x는 k를 대입하면 x는 k를 하면 fk의 제곱 플러스 2fk는 2k 이렇게 나올 거고요. 아까 fk가 위에서 얘가 2고요. 2니까 4 더하기 4가 2k, 즉 k는 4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K 값을 이렇게 해볼게요. G4가 K, 즉 4가 되는 건데 얘가 F4랑 FA랑 같아요. 자, 따라서 FA가 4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이거 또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가죠. 지금 현재 아까 F0 요 식으로 갔었고 FK, X는 K 대비 이런 식으로 여기가 뒤에가 K가 나와버리면 똑같은 방법으로. 자, 우리 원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X는 A 대입한다 이거야. X는 A 대입해버리면 FA의 제곱 플러스 2FA가 2A 이렇게 될 거고요. 우리 FA 값 알아요? 얘가 지금 4고 얘도 4예요. 자, 그러면 16 더하기 4의 제곱이니까 4, 2, 8, 그러면 2A 이렇게 나올 거고요. 16에서 8, 24가 2A니까 A는 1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에서 사실 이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나와버려 버리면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나와버리면 지금 이게 나와버리면 끝나는 건데, 이게 나와버리면 아까 했듯이 0에서 0까지 적분은 0이니까 x는 0 대입해갖고 정상도 CF에서 여기까지 간단히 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좀 부드럽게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나오는 게 힘든 건데, 자, 양변을 부정적분해서 부분적분법으로 이렇게 유도했는데 요렇게 가지 않고요. 요렇게 가지 않고 좀 상위권 학생들, 좀 중위권 학생들도 이렇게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여기 잠깐 이거 필기 해놓으세요. 필기 해놓으세요. 스페이스바 잠깐 눌러놓고 필기 하시고, 자, 저는 필기 하셨다고 생각하고, 자, 이쪽으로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를 바로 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해설지에 나와 있는 방법이 바로 요거에 관련된 방법인데요. 자, 이건 세콤필로 해볼게요. F'x 전개한 값 플러스 F'x의 fx야. 얘가 1이다 이거야. 요거 여기 1이다 이거야. 자, 그런데 우리 뭘 알아놓으면 좋냐면, 요거에서 Fx의 제곱을 미분해버리면은요. 미분해버리면은 2fx f'x 이렇게 된다는 거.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양변에 곱하기 2를 해줘 버리면 2f'x가 플러스 2배의 f'x의 fx는 2 이렇게 되고요. 요것을 양변 적분하면 부정적분이죠, 당연히. 자, f'x는 적분하면은 fx가 되겠죠. 2fx 할 거고요. 얘 적분하면 미분한 것을 거꾸로 가는 거니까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요것을 거꾸로 가는 거니까 플러스 fx의 제곱은 2x 플러스 10 요러한, 여기랑 헷갈리지 않게 빨간색 볼펜을 쓰려고 하다 빨간색 볼펜이 잘 안 보일까 봐요. 그래서 바로 요렇게 해서 요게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렇게 요 방법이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선생님도 봐요. 근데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일단은 쪼개서 여기서 부분적분법으로 인해서 유도를 해봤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내용은 내용이 다 똑같습니다. 자, 이래서 28번 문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